고객분들의 상황, 목적성에 따라서 루트를 안내드립니다. 보험나침반TV 이주영 팀장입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네, 날씨가 추우니까 모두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니트 같은 거에 패딩까지 걸치면서 감기 정말 조심하세요. 바로 오늘 영상 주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제는 이렇습니다. 입원비 특약 우선일까? 실손으로도 가능하다. 네, 보시면 알겠지만 자, 입원비 특약은 사실 저는 우선이라 보지는 않습니다. 어디까지나 실손의료비를 더 우선으로 보고 우리가 실비로도 어느 정도 입원비가 충당 가능하다는 것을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기 전에 우리가 입원비를 가입하신 분들을 보면요. 저 같은 경우는 크게 세 가지 사례를 많이 봤습니다. 보통 뭐 태아보험이나 어린이 보험을 가입할 때 종합 플랜으로 넣는 케이스가 첫 번째였어요. 아무래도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급성 신우신염이라던가 기관지염이라던가 뭐 아니면 뭐 장염 등으로 입원하는 사례들이 종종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을 위해 태아보험에는 입원비를 많이 넣는 걸 봤고요. 그 다음은 이제 주위에 입원을 하신 분이 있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어머님께서 교통사고로 한 달 정도 입원하신 케이스, 아니면 주위에 친구가 뭐 아파가지고 한 2주 정도 입원한 케이스, 이런 입원한 케이스를 보시고서 아, 본인도 필요하다 판단되시고 이후에 가입하신 분들이 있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나도 모르게 상품 보니까 입원비가 있는 거예요. 사실 이 케이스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 보험에 입원비도 있었네요 라고 가입하신 거죠. 즉 내가 어느 특정 목적을 갖고 입원비를 가져가는 사례는 제 고객 사례로는 한 10분 중에 한 분 정도는 그렇게 하고 나머지는 크게 목적성은 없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 그 목적성이 없는 분들께 실손의료비를 어필하려고 하는 거죠. 실비로도 보상이 가능하다는 걸요. 그러면 실제 실비로 보상 청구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런 예시들을 한번 제가 약관에 의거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3세대 실손의료비의 약관이고요. 우리가 1세대, 2세대 요즘 실비 같은 경우는 이런 보상 내용이 조금 상이할 수 있으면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자, 실손의료비의 약관을 보면요. 병원 진료, 병원 입원제 비용, 그리고 입원 수술비 우리가 나왔을 때 보통 5천만 원 정도를 한도를 짓죠. 급여는 90%, 비급여는 80%까지 보상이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입원해가지고 뭐 비급여 항목이 한 400만 원 나왔다. 그럼 80%인 한 320만 원까지는 된다는 소리예요. 물론 뭐 입원만 했을 때 뭐 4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까지 갈 경우는 사실 흔치는 않지만 이런 식으로 입원했을 때 뭐 90에서 80%, 뭐 다른 실비 같은 경우는 다른 비중으로 보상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뭐 6인실이나 뭐 4인실 등을 이용하면요, 1000만 원까지 나오는 경우가 사실 그렇게 흔한 경우는 아닐 거예요. 제가 다음 사진으로 그 이유를 말씀드려 볼 텐데요. 자, 얘 같은 경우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이제 발췌한 자료입니다. 거기 보시면 병원이랑 약국을 찾는 게 있어요. 내가 어떠한 병원에서 뭐 진료비 정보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뭐 이미 오픈될 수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제가 굳이 뭐 사진을 모자이크 처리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혹여나 이 이름을 쓰는 것이 문제가 된다면 추후에 이거는 모자이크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럼 우리가 오늘은 A병원이라고 할게요. 자, A병원 같은 경우는 일반 입원실 비용이 이제 2인실부터 있고요. 6인실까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총 금액이 나와 있고 여기에 공단 부담금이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환자가 부담해야 될 금액은요, 이 정도인 거예요. 그럼 우리가 2인실로 예를 들어 뭐 한 달을 입원했습니다. 30일이니까 한 4만 240만 원 나온 거예요. 대략. 그럼 여기에서 뭐 우리가 실손의료비를 보상받는다고 하면 대략적으로 80% 정도로 가정을 하면 한 200 가까이는 보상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2인실 사용하더라도 일당 2, 3만 원만 있으면 어느 정도 실비로도 해결이 가능한 겁니다. 중환자실 같은 경우는 총 금액이 좀 높긴 하겠지만 우리가 실손 의료비만으로도 어느 정도 병실은 거의 다 해결이 가능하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6인실을 쓰는 경우는 부담금이 낮기 때문에 사실 실비가 없더라도 해결할 수 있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근데 어디까지나 이거는 일반 병실일 때입니다. 1인실로 사용되는 상급병실은요, 실비로도 어려운 경우들이 있어요. 제가 다음 약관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상급 병실료의 차액. 자, 아까 같은 경우는 상급 병실료 차액은 제외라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약관이 있는 거예요. 자, 입원 시 실제로 사용한 병실과 기준 병실 차액에서 50%를 뺀 금액을 보상한다는 거죠. 자, 이게 좀 설명이 어려울 수는 있어요. 우선은 사용한 병실의 금액은요, 병원마다 상이합니다. 이거는 고객분께서 최근에 입원하신 병원 그 사진을 찍어 보내주신 건데, 기준 병실의 병실료도요, 병원마다 달라요. 여기서는 한 10만원 정도를 기준 병실료라고 한번 예시를 지어볼게요. 1인실 A를 썼습니다. 37만원이 나오고요. 여기서 하루에 10만원을 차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27만원이 나올 거예요. 거기서 50%를 빼래요. 그럼 27만원에서 50%를 뺀 13만 5천원을 공제하는 거죠. 그러면 사실은 13만 5천원까지 보상이 되어야 되는데, 보시면 여기에 1일 평균 금액 10만원 한도로 한다. 내가 13만 5천원을 보상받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한도가 걸리기 때문에 나는 10만원 받는 거예요. 하루 입원을 하면. 37만원짜리 병실을 갔는데 10만원 보상받고 나머지 27만원 다 내가 내야 되는 겁니다. 사실 상급병실 같은 경우는 실비를 청구하더라도 부담이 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질병 입원비를 넣으시더라도 부담되지 않을까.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내가 하루 입원 일당 할 때마다 27만원에 대한 걸 내가 내야 되는 건데, 그럼 내가 입원 일당을 20만원씩 할 수 없잖아요. 너무 부담될 거예요. 저는 상급병실은 실비라던가 1번, 2번비를 치더라도 부담은 똑같다. 그래서 되도록 일반 병실 이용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도 정리를 좀 드리면 일반 병실은 실손 의료비로도 어느 정도 해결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제 생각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일반 병실은 실손으로도 해결이 가능하다. 어느 정도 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 부담금이 있습니다. 대체로 많이 해결이 가능하다. 이 말씀 드리고요. 상급병실은 실비로 한도가 낮기 때문에 얘는 조금 어렵다. 가능하긴 하지만 한도가 낮다는 거죠. 얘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병원마다 상급병실이 다르기 때문에 비용이 낮은 곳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비용이 비싼 곳을 최대한 좀 멀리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얘를 말씀드리고요. 뭐 실비로도 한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이상에 대한 부담이 싫으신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죠. 그냥 입원비 특약을 준비하시는 겁니다. 그럴 때는 이제 10일 한도로 보상되는 입원비 한도로 가셔서 조금 상대적으로 180일까지 되는 입원비보다는 저렴한 쪽으로 가입하시는 거를 그나마 다른 대안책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입원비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4일째부터 보상되는 게 있고 첫날부터 되는 게 있고 한도가 180일까지 되는 게 있고 10일까지 되는 게 있습니다. 뭐 종합병원, 병원마다 또 보상되는 입원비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좀 그런 쪽으로 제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입원비 너무 좋습니다. 우리가 입원비가 있으면 좋겠죠. 입원했을 때 보상이 가능하니까요. 그러나 누구나 여력은 한정적입니다. 내가 지금 여력이 뭐 실비랑 암, 뇌, 심장질환의 3대 질병비도 빠듯하게 준비할 정도의 납입 여력이라고 하면 사실 수술비나 입원비는 좀 미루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비교하지 마시고 내 상황에서 가능한 선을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실손, 그 다음은 3대 질병인 암, 뇌, 심장질환 이렇게 먼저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일반적인 입원은 일반 병실 가셔서 실비 청구하셔라. 이 말씀을 마무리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원비 고민하시는 분들, 네, 이 영상 보시면서 실비도 해결 가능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네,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인은 주 글로벌 금융판매 보험대리점 소속이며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주 글로벌 금융판매 대리점 소속 보험설계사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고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보험계약자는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보험약관 등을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